경북 봉화군 봉성면 외삼리 전 약 이천사백 평 매매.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경북 봉화군 봉성면 외삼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전 칠천칠백사십구 제곱미터, 약 이천사백 평입니다. 한필지로 밭은 평평하며 남향으로 비옥한 토지입니다. 지목은 전이며 포장으로 차량 진입 가능합니다. 햇볕 하루 종일 드는 남향, 시원한 숲속 맑은 공기 귀촌 시골 생활하실 분에게 금상첨화입니다. 관정이 있어서 관수시설 가능합니다. 토지의 매매가격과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나 집하고를 이용하여 주세요. 경북 봉화군 봉성면 외삼리에 위치한 토지 약 이천사백 평 매매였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시골집 매매넷을 방문하시면 무료로 가격, 연락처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시골집 매매 닷넷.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플랫폼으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플랫폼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집하고 닷컴.